안녕하세요. 맨발길에 나왔습니다. 낙엽이 떨어져서 비가 온 후에 마치 화석처럼 색깔이 변해서 팍팍 박힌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방금 떨어진 낙엽과 며칠 전에 떨어진 낙엽이 어우러져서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가을입니다. 낙엽이 두둑두둑 떨어지면서 아, 이제 가을이다. 백일홍도 피어 있고요. 이제 달린 나뭇잎과 떨어진 나뭇잎이 거의 비슷할 지점에 이렇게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세차게 불거나 서리가 내리거나 갑자기 추워지면 순식간에 나뭇잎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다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년에 또 희망찬 새 잎을 뿜어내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가을 맨발 걷기 참 좋죠. 모든 계절이 다 좋지만 가을은 왜 좋으냐면 추운 겨울을 대비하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겨울을 맨발 걷기를 쉬지 않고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을 약간 살살할 때까지 꾸준히 하셔서 인체의 체온도 올리고 그리고 근골격계도 강화하시고 혈액순환도 왕성하게 해서 겨울에도 발을 내놓고 맨발을 걷기에 또 부족함이 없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가을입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김동현 선수입니까? 운동선수죠. 격투기 선수인데 박진영 씨가, 음악가 박진영 씨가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형, 나는 어떤 선수와 붙을 때가 내 인생 경기였다고, 최고의 경기였다는 뜻으로 대화를 했죠. 그런데 그 박진영 씨가 아니야, 너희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아서 이렇게 했답니다. 그러나 난 전성기가 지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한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김동현 선수도 최고의 격투기 선수로 자리를 잡았지만 여전히 겸손하게 계속해서 새롭게 배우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합니다. 박진영 씨도 마찬가지죠. 꾸준히 최고의 자리에 오른 사람인데 프로듀서로서 또 3대 엔터테인먼트로서 또 후배들을 양성하고 수없이 많은 활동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죠. 그렇지만 그는 여전히 목마름을 느끼고 부족함을 느끼고 계속해서 배우는 자세로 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도 이래 걸으시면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어떤 부분에서 이제 됐다 하고 만족하는 순간 더 이상 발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갈급함을 느낄 때, 또 위기의식을 느낄 때 기발한 아이디어가 생겨나거든요. 이건희 회장이 마누라하고 자식 빼고는 다 벗거라. 절박한 위기 상황에서 두뇌 회전이 몇 배로 빨라집니다. 그리고 창조적인 창의적인 생각들이 솟음치거든요. 그래서 늘 그렇게 살면 너무 힘들지만 인생에 어떤 전략이 있고 전술이 있으면 전략은 큰 틀에서 인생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방향으로 설정을 하면 좋겠고요. 전술은 그때그때 방법론적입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꿈은 크게 잡고 크게 따르는 전술은 다양하게 시도해보는 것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자, 오늘 박진영 씨가 최고의 격투기 선수 김동현 선수에게, 정상에 오를 그 선수에게 했던 말, 아니야, 너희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어. 그 한마디가 그 김동현 선수의 마음에 박히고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또 드렸습니다. 우주의 한계는 생각의 한계다라고 어느 철학자가 이야기했습니다. 생각의 한계. 옛날 사람들은 별이 천 몇백 개라고 했습니다. 누굽니까? 아리스토텔레스입니까? 누군지 모르겠지만 하늘의 별은 1,000, 2,000개도 안 된다고 했거든요. 당대의 최고의 철학가가 말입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은 그 수십 배, 수만 배, 수억 배, 그래도 우주는 아직 크기를 모릅니다. 계속해서 팽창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각의 한계, 옛날 사람들은 지구는 네모나다 했기 때문에 먼 바다로 나가면 빠져 죽는다고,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구가 둥글다는 생각을 하고 나서부터 사람들은 먼 바다로 항해하는데 큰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어차피 돌아오니까요. 그래서 생각의 한계가 행동 반경의 한계를 만들고 우주의 크기가 된다는 가설인데 그렇지 않나요? 자, 오늘 맨발걷기 건강을 위해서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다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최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마음보다 100배, 1000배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가진 평안보다 훨씬 더 행복한 인생을 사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나 자신에 대한 결론을 보류하시고요.
더 넓은 그리고 더 큰 생각으로 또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들지 않으니까요. 자, 여기는 서악소공원 황토 맨발길입니다. 여기는 경주 시외터미널에서 충효 쪽으로 다리를 건너자마자 우회전합니다. 우회전하면 바로 좌측에 서악소공원 맨발길이 있습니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세족장 있고요. 먼지털이기 있습니다. 최신식 최근에 만들어졌는데, 그래서 충효동에 있는 많은 분들이 지금 조금 조금씩 이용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장점은 굉장히 쾌적하고 깨끗합니다. 밀폐된 맨발길, 숲으로 둘러싸인 맨발길은 모기나 이런 곤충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요. 여기는 맞바람이 확 치니까 깨끗하고 공기도 깨끗하고 모기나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시야가 탁 트였기 때문에 파충류나 이런 위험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김유신 묘로 가는 길에 좌측에 있으니까 흥무공원이나 무료 주차장, 아니면 흥무공원에서 다시 터미널 쪽으로 다시 유턴해 오시면 작은 우측에 공터가 있습니다. 공터에 무료 주차하시고 횡단보도만 건너면 서악소공원이 있습니다. 앞에는 한국원자력환경공단 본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화이팅!